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포텐 이 학년입니다. 저희가 저번 공연 때까지는 밴드부 이 학년이라고만 소개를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포텐이라는 이름으로 소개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총 두 곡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큰 호응이 필요하니까 여러분 잘 즐겨주실 거죠? 그러면 저희 첫 번째 곡 시작하겠습니다.
저 푸른 바다 끝까지 나를 달리면 소금 같은 별이 떠있고 사막엔 낙타만이 가는 길 무수한 사랑 길이 되어 열어줄 거야. 낡은 하모니카 손에 든 기타 You are melody. 어린 왕자 You are melody. 찾아 떠날래. Far away, you are sunshine, we are together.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. 텀블러 한 잔에 널 털어넘기고 이제 나를 좀 더 사랑할 거야. 저 끓어넘친 태양은 부글거리고 오랜 꿈은 삐걱거리고 굴러기 자동차를 타고서 꿈의 날개로 구름 속을 산책할 거야. 낡은 하모니카 손에 든 기타 You are melody. 어린 왕자 You are melody. 찾아 떠날래. Far away, you my sunshine, we are together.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. For my life, for my life. 찾아 눈을 천국에 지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.
Far away, you my sunshine, we are together. 많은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. For my life, my my life. 세상 우릴 천국에 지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.
이제 두 번째 곡 시작하기 전에 이번 축제가 처음인 일 학년도 있고 이번 축제가 마지막인 삼 학년 선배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래서 처음이든 마지막이든 시작이든 끝이든 이 모든 게 다 우리의 한 페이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. 또 항상 늘 새로운 도전을 하는 우리를 응원하는 마음과 여러분들에게 지금 저희의 이 공연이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준비해봤으니 여러분들 같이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One, two, three, go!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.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. 오늘이 여길 매일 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. 너와 함께라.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봤어. Oh, oh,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, take my hand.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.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로 밝혀와. 지금 이 순간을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This is our page, our page. 솔직히 말할게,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. 오늘이 오길 나도 목 빠져라 기다렸어. 솔직히 나보다 더 네가 몇 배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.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. Oh, oh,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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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I'm coming me take my hand. 맞지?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Want you to come on now let it fall. Want us to have the time of your life. 아, 아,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This is our page. E I A O E I O our page.
감사합니다.